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초록빛 영양 덩어리 시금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시금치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 맞아요. 힘센 뽀빠이. 근데 그거 다 아시죠? 저도 시금치 먹으면 힘 세진다고 해서 엄청 먹었는데 근육은 안 생기더라고요. 자, 오늘은 뽀빠이의 영혼을 빌려서 시금치의 진짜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까지 알차게 알아볼게요. 1. 시금치의 주요 효능. 시금치는 철분, 비타민C, 칼슘이 풍부해서 몸에 좋은 건 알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좋은지 한번 볼까요? 철분 공급. 여러분, 자꾸 졸리고 피곤할 때 아, 나 뭐 잘못 먹었나 하신 적 있죠? 그거 빈혈일 수 있습니다. 시금치 먹고 기운 팍팍 차리세요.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녹색 피부로 변하는 건 아닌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눈 건강. 시금치에 들어있는 루테인 덕분에 시력이 좋아질 수 있어요. 스크롤 너무 많이 내리다가 글자가 잘 안 보인다. 그럼 시금치 한 접시. 항산화 효과. 시금치는 비타민C 덩어리인데요. 피부 노화를 막고 면역력도 up. 그러니까 여러분, 시금치 먹고 동안 유지하세요. 얼굴에 시금치 바르는 건 아니겠죠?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좋아요. 2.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이제 시금치가 이렇게 좋은데 더 맛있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계란. 시금치엔 비타민 D가 부족한데 그건 계란이 채워줄 수 있어요. 시금치 계란 볶음 얼마나 맛있게요? 아침에 그거 먹으면 오늘 하루는 슈퍼 히어로다 하는 느낌 들 거예요. 뽀빠이 부럽지 않아요. 두부. 시금치와 두부를 같이 먹으면 단백질 폭탄이에요. 근데 두부를 잘못 구우면 후라이팬에 들러붙죠. 그럴 땐 스트레스 받지 말고 두부가 들러붙기 전에 마음을 넓게 먹읍시다. 견과류. 샐러드에 시금치와 아몬드를 넣으면 항산화 파워가 극대화되는데요. 그냥 견과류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시금치와 같이 먹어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동안 유지 확정입니다. 고구마. 고구마와 시금치의 궁합은 상상도 못한 조합일 텐데 이게 베타카로틴 흡수를 촉진시켜서 피부와 눈 건강에 엄청 좋대요. 고구마와 시금치 이거 생각보다 맛있고 건강에도 최고랍니다. 3. 시금치 섭취 시 주의사항. 하지만 시금치에도 약간의 함정이 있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옥살산이 과도하게 섭취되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끼에 시금치 5접시 먹고 나 초록 괴물 되겠지? 이런 생각은 하지 말고 적당히 드세요.
또 너무 익히면 시금치의 영양소가 다 날아가니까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시금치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시금치 먹고 뽀빠이처럼 강해지진 않더라도 건강한 하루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웃음 가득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모두 건강하세요.